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을 위한 역사 힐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살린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체결이 안 된 상황에서 육이오가 끝났다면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까요? 이런 질문을 우리가 머리에 넣고 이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베트남 같은 패망의 길이 열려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기 이전에 지난번 이제 부산 정치파동 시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이 미국의 이 육이오 전쟁 목표와 이승만 대통령의 이 전쟁 목표가 서로 달라가지고 계속 갈등이 벌어지고 충돌이 벌어져서 결국은 미국이 선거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실각시키려고 했고, 그것이 이제 잘 안 돼서 다시 뭐 타협을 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이 전쟁에 그 참여했던 지도자들이 서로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아마 유일하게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은 이승만 대통령하고 맥아더 장군이었을 것입니다. 이 두 분은 공산군이 삼팔선을 넘어서 남침을 해왔으니까 이 삼팔선이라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 따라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이 전쟁을 이용해서 공산당을 때려 부숴가지고 아시아에서는 물론이고 이 전 세계에서 공산당이라는 붉은 사조를 아예 퇴출시켜서, 그리고 퇴출시켜버리고 그리고 한국을 통일하는 것이 이승만과 맥아더의 전쟁 목표였습니다. 반면에 트루먼 대통령은 자기가 천구백사십칠 년에 발표한 트루먼 독트린의 완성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산주의 봉쇄가 목표입니다. 따라서 육이오 전쟁이 삼팔선 이남으로 북한이 쳐내려 왔으니까 삼팔선 위쪽으로 북한을 격퇴를 하고 그 선에서 공산주의를 봉쇄하는 것이 트루먼 대통령이 생각하고 있었던 전쟁의 목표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근본적으로 전쟁의 목표가 다르니까 서로 갈등을 하게 된 것이죠. 이 와중에 그냥 빨리 전쟁을 끝내고 이제 빠져나가기 위해서 미국이 휴전협정을 많이 서둘렀습니다.
아마 뭐 밀고 밀리는 뭐 그 육이오 전쟁의 경우 이 초기에는 공산군들이 삼팔선에서 아주 전면 남침을 해가지고 저 낙동강 전선까지 쭉 전선에 밀려내려갔죠. 그리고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가지고 또 전선이 북쪽으로 또 쫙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공군이 불법으로 개입을 하면서 또 다시 전선이 남쪽으로 쭉 밀려가지고 수원 삼척선까지 밀렸다가 다시 또 이제 우리가 반격을 해서 지금 현재 휴전선 부근에서 전선이 교착이 되면서 이제 막 뭐 진지전, 참호전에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을 하니까 미국은 아우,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이 죽는 게 의미가 없다. 그래서 빨리 휴전을 하고 이제 철수를 하려고 한 거죠. 자, 그러니 이게 미군은 어떻든 철수를 하려고 하니 뭐 우리에게 좀 무기를 달라 그러는데 무기도 안 주고, 그 와중에 이승만 대통령이 뭐 무기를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때마침 휴전회담이 막 진행이 되다가 브레이크가 걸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휴전회담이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일 날 개성에서 일어났는데, 이 개성에서 칠월 십일 날 일어난 것은 중공군이 더 이상 이제 기력이 없어가지고 헤매니까 공산당들이 협상 테이블로 나오는 것은 원인이 다 한 가지입니다. 자기네들이 힘이 없거나 더 이상 이게 뭐 전쟁을 지속할 수 그 없을 때 협상 테이블로 나와서 전쟁을 통해서 얻지 못한 것을 협상을 통해서 얻기 위해서 나옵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뭐 문재인 대통령하고 무슨 뭐 정상회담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하는 이유는 자기네들이 북한이 주도하는 이 봉쇄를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테이블로 나와서 테이블에서 무엇인가를 얻어가기 위해서다. 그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천구백오십일 년 시작된 이 휴전회담이 어디서 문제가 됐느냐, 이 전쟁 포로를 어떻게 교환하느냐를 가지고 이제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육이오 전투 중에 중공군, 아, 저 포로로 잡힌 공산군 중에는 북한이라든지 중공으로 나는 돌아가기 싫다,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왜 그랬느냐? 인민군은 인민군이었습니다만은 북한에서 징집이 돼가지고 그 쳐내려온 그 인민군도 있는 반면에 바로 남한의 점령 지역에서 우리 국민들을 잡아다가 인민군에 강제로 입대시켜서 인민군으로 갔다가 그 저 포로로 잡힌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중공군들의 경우는 뭐 거의 총수를 치면 한 삼백만 명이 참전하는 걸로 돼 있는데, 아, 참전이 아니죠. 불법 개입이죠. 이 군, 중공군 중에는 거의 절대 다수가 과거에 장개석 군대에 속해 있었던 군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공산중국으로 가기를 거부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남한에 있다가 인민군에게 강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아니 내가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뭐 다시 돌아갑니까? 그래서 다시 돌아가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원래 이 포로 교환의 그 법적인 규정에 의하면은 왔던 곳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돌아가면 소련의 스탈린이 독일과의 전투를 하다가 독일에게 포로가 돼서 포로 생활하던 사람들이 다시 전쟁이 끝나가지고 소련으로 돌아왔을 때 이 포로들을 거의 다 죽여버렸습니다. 항복했다고. 자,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이 그 저 포로들이 제네바 협약에 의해서 왔던 곳으로 돌아가면은 이거 뭐 거의 다 죽을지도 모르니까 이 귀환 거부 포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 때문에 이제 골치 아픈 일이 벌어졌습니다. 귀환을 거부한 포로를 우리는 이제 반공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승만 정부의 항의하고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환을 거부한 사람들은 중립국 감시위원단 그리고 인도군 수비대로 넘겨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아, 이 반공포로가 이 휴전협정을 그 뒤흔들 수 있는 이 절호의 무기구나 하는 것을 알고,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팔 일 날 영시를 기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명령에 의해서 헌병 총사령부가 반공포로 삼만 오천사백 명을 그냥 석방을 해버립니다. 이 포로, 이 돌아가지 않는 포로 문제 때문에 무려 이 년의 시간을 끌었던 그 사안인데, 그 돌아가기를 거부를 한 반공포로를 이승만 대통령이 하루아침에 그냥 석방을 해버리니까 이 난리가 난 거죠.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그 휴전회담을 얼마든지 우리가 뭐 뒤흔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반공포로 석방을 통해서 보여주니까 미국은 아, 안 되겠다. 이승만을 물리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뭔가 군사작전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또다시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 정치파동 때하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또 쿠데타 계획을 만듭니다. 이름이 에버레디 작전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에버레디 계획을 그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 이승만 대통령을 제외하고 도대체 이 나라를 이끌어갈 과연 리더가 있느냐. 이 부분에 가면은 딱 질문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미국 입장에서는 과연 이거 에버레디 작전을 통해 가지고 제거를 하고 군정을 다시 실시를 하느냐. 미국이 주도하는 군정이죠. 아니면 이승만 대통령이 그토록 요구하는 한미 상위 방호조약을 체결해 주느냐 가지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해 주는 것으로 미국 정부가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미국 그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을 계속 공격한 이유는 미국은 과거에 우리가 조선하고 우호통상조약을 맺었습니다. 맺었을 때 거중조정을 해서 한국을 보호해준다라고 한 그 조항이 있었는데 그 조항을 들어가지고 미국은 그 당시에 일본 편을 들어가지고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은 거 아니냐. 그래 당신들은 도덕적으로 우리에게 큰 책무를 졌다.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단독으로라도 싸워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북한 저 공산주의를 무너뜨리고 우리가 수복을 해서 통일 대한민국을 세우겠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논리가 다 맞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미국이 할 수 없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을 달래기 위해서 로버트슨이라는 이제 그 특사를 보냅니다. 그래서 로버트슨 특사가 유월 이십사일 날 서울에 도착을 해서 이승만 대통령하고 이 주 동안 열네 번 회담을 진행을 합니다. 회담을 진행하면서 이제 미국이 휴전협정을 위해서 약속을 합니다. 자, 정전 후 한미 양국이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겠다. 둘째, 미국은 한국에 장기적인 경제원조를 제공하겠다. 일 단계로 일단 이억 달러를 제공하고 전쟁을 통해서 부서진 이 전후 복구를 위해서 미국이 막대한 양의 경제원조를 하겠다. 세 번째, 미국은 한국군 이십 개 사단과 해공군력을 증강을 하는데 도움을 주겠다. 그래서 칠십만 대군을 보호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한반도에서 민족국가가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조선, 고려, 뭐 신라, 백제, 고구려, 어디를 통틀어 봐도 우리 한민족 역사상 칠십만 대군을 그 보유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칠십만 대군을 그것을 조직하고, 조직만 하면 뭐합니까? 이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입히고 먹이고 재우고 유지하는 데 따르는 비용을 미국이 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호 방위조약이 이제 체결이 된 거죠. 예. 자, 이 안을 가지고 이제 한미 상호방위조약이 이제 체결이 돼서 덜레스 미 국무장관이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팔월 팔일 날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 조약은 우리 청년들의 피로 봉인되었다. 미국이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약속을 하니까 그제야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그 휴전에 동의를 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이제 정전이 됩니다. 미국이 저렇게 엄청난 그 선물 보따리를 주었을 때 이, 이런 정도를 줬죠. 한미 상호방위를 체결하고 이억 달러를 비롯한 경제 원조를 제공하고 이십 개 사단과 해공군력을 증강을 하고 뭐 이런 선물을 줬을 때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준 것은 우리는 휴전협정에 반대하지 않겠다라는 각서종이 한 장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외교고 이게 국익을 위한 외교다. 외교가 얼마나 정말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승만 대통령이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팔월 십일 날 이승만 대통령은 휴전에 관한 성명을 발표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휴전협정은 전쟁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전쟁의 준비 행위이고 더 많은 고난과 파괴를 의미하며 전쟁과 내란에 의한 공산당의 더 많은 침략에 의해 서막이 된다는 나의 확신 때문에 나는 휴전협정 서명에 반대를 했는데 이제 휴전이 서명된 마당에 나는 그 결과에 대한 나의 판단이 틀렸던 것으로 나타나기를 기원할 뿐이다. 그리고 공산확정 속에 당분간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우리의 불쌍한 동포들에게 나는 이렇게 외친다. 절망하지 마시오. 우리는 결코 당신들을 잊지 않을 것이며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잃어버린 이북어도와 북한의 우리 동포들을 다시 찾고 구출하려는 한국 국민의 근본 목표는 과거와 같이 장차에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확정에 시달리는 저 이천오백만 북한 동포들을 빨리 공산주의의 마수에서부터 해방시켜서 자유민주의 품으로 끌어안는 것이 진정한 통일이다. 그런데 그것을 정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뭐 당분간 그 미루, 미룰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것을 북한 동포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그런 성명을 팔월 십일 날 발표한 것입니다. 이 내용을 유심히 보시면 과연 우리가 통일을 바라는, 뭐 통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이승만 대통령 같은 그런 생각을 단 한 번에도 한 적이 있는지 참 고개가 갸웃거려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어쨌든 상호 방위조약을 통해서 미국을 붙잡아두는 데 성공을 했고, 그리고 미군을 남한에 주둔시킴으로써 더 이상 이제 공산 침략이 불가능한 그런 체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한미 상위 방, 상호 방위조약만 가지고는 그것이 해결이 안 돼서 그 이후에 이 미비점 보완을 하기 위해서 한미 그, 그 합의 그 의사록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한미 상위 상호 방위조약에서 미비점들을 다시 또 여기에서 그, 그 확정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한미 상호방위조약 제삼 조는 각자의 헌법상의 수속에 따라 행동할 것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공산군이 남침할 경우에 미군이 자동 개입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헌법상의 절차를 거쳐서 대통령이 의회의 승인을 요청을 했을 때 의회가 이것을 거부하면은 미군이 참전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든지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 조에 상호 합의에 의해서 미 합중국 육해공군, 미 합중국의 육해공군이 대한민국 영토 내와 그 부근에 배치하도록 한다. 이렇게 못을 박아놨습니다. 그래서 미군 이 개 사단이 우리나라에 주둔을 했고, 그 중에 일 개 사단을 만약에 공산군이 또다시 남침을 해서 서울을 공격을 하면은 반드시 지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서울 북방지역에 미군을 배치함으로 인해서 만약에 남침을 하는 공산군이 미군을 공격을 할 경우에 미군은 공격을 받으면 자동으로 그 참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 상호 방위조약이 가지고 있는 미비점을 완벽하게 보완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상호 방위조약과 합의 의사록을 통해서 한미 동맹을 만들어낸 그 상호 방위조약의 진정한 성과는 무엇이냐? 이것을 유영익 교수는 다음과 같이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한반도 및 그 주변의 장기적인 평화가 유지가 됐다. 한반도 및 그 주변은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 맺어지기 이전까지는 그야말로 아주 전 세계에서 큰 전쟁이 십 년 내지 십오 년 주기로 끝없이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이 일어났죠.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천구백사 년에는 러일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십 년 정도 후에 천구백십사 년에 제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을 때 바로 일본이 독일의 선전포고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 그 산동반도 일대에 있던 독일이 가지고 있던 조차지 이런 곳을 공격을 해가지고 일본이 차지를 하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이 벌어져가지고 만주에서 또 뭐 전운이 감돌았고, 천구백삼십칠 년에 일본이 중국을 침략을 해서 중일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일본군이 진주만을 공격을 해가지고 태평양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 년 내지 십오 년 주기로 끝없는 전쟁이 반복되는 이런 지역이었는데, 주한미군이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한반도에 주둔을 한 이후에 지금까지 한반도에서 전쟁이 억지됐다는 사실, 이것만 봐도 정말 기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성과는 미국의 아주 확고한 방위비 보장에 힘입어서 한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전반기까지 지디피의 사 퍼센트라는 아주 적은 국방비만 쓰면서 경제개발 우선 정책을 펼쳐서 아주 경이적인 경제성장을 이룩하는 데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경제라는 것에 올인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이 미국의 방위 보장에 힘입어서 우리가 적은 국방비만을 쓰고도 이 공산군의 남침을 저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간의, 국군의 비약적인 평, 팽창에 성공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언제 칠십만 대군을 보유합니까? 우리가 일본의 그 저기 저 합병이 되던 천구백오 년에서 천구백십 년 무렵 우리가 가지고 있던 병력, 병력이라 만 명도 안 됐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가 한미동맹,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이십 개 사단을 현대화하고 칠십만 대군을 보유할 수 있었다. 이건 정말 대한민국은 엄청난 무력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 주한미군 한미상호방위조약이 한국의 민주화 정책에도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미국은 남한의 정치적 안정이 동북아권의 안정에 아주 필수적이라고 인식을 해서 남한 민주화에 지대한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정치적인 민주화를 음으로 양으로 후원을 했습니다. 또 다섯 번째는 미국의 지원으로 외교망을 확대해서 우리의 외교 지평이 아주 크게 넓어졌다는 사실.
여섯째는 이건 뭐 우리가 그 문명사적으로 중요한 얘기입니다만은 아주 뭐 은둔과 폐쇄의 왕국이었던 대한민국이 팍스 아메리카나를 구상하는 미국과 동맹관계를 맺음으로 인해서 아주 서구 문명이 완전히 개방이 됐고, 그리고 대륙국가 체질이었던 한국이 해양지향의 태평양 국가로 탈바꿈을 해서 개방과 통상, 무역으로 먹고 사는 그런 나라가 됐다. 이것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감옥에서 쓴 독립정신에서 그토록 외쳤던 개방 통상의 나라. 이것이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통해서 진정으로 이루어졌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미 상호 방위조약의 결과 하여간 동북아에서 전쟁이 사라졌고, 그 전쟁이 사라져서 안정이 되면서 동북아시아에서 일본이 가장 먼저 경제 부흥을 이뤄가지고 미국에 이어서 세계 제이 위의 경제대국으로 올라섰고, 그리고 이어서 한국이 산업화 민주화를 통해서 오늘과 같은 이런 번영의 터전, 터전을 닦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중국이 개혁개방을 통해서 이제 전 세계 경제에 도움을 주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것은 전적으로 한미 상호 방위조약과 그 방위조약에서 약속을 한 주한미군의 이 전쟁 억지 능력 때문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승만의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통해서 미국이 한국에 주둔한 이후에 동북아에 이런 평화가 정착됐다는 사실, 그리고 미국과 손을 잡음으로 인해서 세계 주류 국가와 동맹을 맺어가지고 우리가 주류 국가의 문명세계에 편입될 수 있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 우리에게 준 커다란 선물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역사 힐링 시간에 뭐 육이오 전쟁, 그리고 정치 파동, 뭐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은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라는 이런 그 문명사적으로 아주 귀중한 결실을 얻어냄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주 소위 말하는 문명국가로 대도약을 하는 그런 기회가 됐기 때문에 육이오는 우리가 잃은 것도 굉장히 많지만 얻은 것도 많다. 그 얻은 것은 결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아주 미래까지를 내다보는 그러한 어떤 혜안 덕분에 우리가 이런 결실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 과연 미국이 한국과 방위조약을 맺어가지고 무슨 도움을 얻었겠느냐 이렇게 회의를 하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을 설득을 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든지 뭐 협박을 하든 뭐를 하든 우리가 상호 방위조약을 끌어냄으로 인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달에 휴전협정을 체결한 이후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북한의 전면적인 침략을 막아냈다는 사실. 지금 뭐 정전, 뭐, 뭐 종전 선언을 하느니 뭐 무슨 뭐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느니 뭐니 뭐 이상한 소리들을 하는데 왜 그 이상한 소리들을 하는지 뭐 대강은 이해가 갑니다만은 결국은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만들어낸 이 한미동맹, 이 동맹체제를 흔들기 위한 좌익들의 이상한 공세가 지금 정전협정 뭐 이런 것들을 평화협정으로 바꾼다라는 그 의미 속에 상당 부분이 숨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